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굉장히 존경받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윗도 모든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 죽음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 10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위대했던 왕의 죽음조차도 이 한 줄을 기록하면서 그도 죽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죽음으로 끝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영원한 삶의 또 다른 시작 부분이 바로 이 죽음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이후의 삶, 그 삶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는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하죠. 우리가 살아있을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삶의 방향성은 바로 이 말씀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겁니다. 누구에게 심판을 받습니까? 많은 믿음의 성도들, 믿지 않는 이들은 자기의 어떤 선행이나 어떠한 사람들의 평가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믿는 성경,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심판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이 땅에서 그렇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은 결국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인정이 있고 칭찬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믿음과의 별개로 내 삶의 누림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합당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뭐라고 하실까요? 구원받는 것과 이 삶에 가지고 있는 가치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실 때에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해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 가운데에서 이미 상을 받았기에 하나님 나라에서는 특별한 상이 주어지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보물을 어디에 쌓아두라고요?
하나님 나라에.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선한 양심에 따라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일들에 대하여서 세상 사람들과 기독교인들 사이에 오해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선한 삶이라고 하는 기준을 자꾸 우리 안에 둬요. 우리 자신에게 둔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까? 착하게 사는 것. 남들에게 베풀며 살아가는 것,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 이것이 잘 산다고 생각하고 정말 인정받는 삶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부분은 전혀 다릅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욥기 1장 말씀 배웠을 때 말씀을 나누면서 배웠는데요. 바로 하나님이 욥을 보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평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세상 사람들과 다릅니다. 무엇을 많이 나누고 무엇을 선한 일 착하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내 삶의 가치를 누구의 기준 안에 두는 것이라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준을 두고 나니까 선한 양심이 드러나고 그래서 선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삶을 살아가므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바로 오늘 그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다윗이 그의 생애 가운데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있지만 어찌 돌아보면 그가 그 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처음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그 순간까지가 가장 은혜로웠던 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린 나이에 기름 부어지고 난 다음에 장인 어른의 그리고 자기 상관에 또 왕으로부터 시기 질투를 받아서 도망 다녀야 되는, 미친 척하고 또한 적군에게 투항해야 되는 그러한 고통스러운 순간들과 시간들을 보내게 되고, 정작 왕으로서 40년의 시간을 보내게 될 때에는 평안할 때에 그가 스스로 범죄해서 자기 아들로부터 죽임을 당할까봐 도망 다녀야 했던, 마지막까지 참 힘들게 살아왔던 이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윗을 우리는 어떻게 평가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평가해요. 그의 생애 때문이 아니라 그가 바라보는 하나님을 향한 그의 간절한 소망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평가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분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다윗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무엘하 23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고백이 너무나 감동스럽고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다윗 스스로가 말해요. 나는 높이 세워진 자, 내가 높이 선 사람이 아니고 내 노력에서 성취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진 자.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어져서 세워졌고, 그 하나님을 뭐 하는 사람? 노래하는 사람. 찬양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렸던 삶. 그가 스스로 범죄했다 할지라도 회개하면서 하나님께로 향하고자 했던 그 간절한 소망의 마음들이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칭찬받으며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높이 드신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 은혜 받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는 그러한 생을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자녀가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다윗의 죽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다윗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29장, 열왕기상 2장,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이게 다윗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 부분들을 다 참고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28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다윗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죽는 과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그가 나이 많아 늙어 죽었다. 이렇게 표현이, 이렇게 나이 많아서 죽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싶어하는 표현은 뭐냐면 바로 그가 장수의 복을 누렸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이 표현은요, 족장들 표현할 때 많이 사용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나이 많아 늙어 죽었고, 이삭도 나이 많아 늙어 죽었어요. 욥 또한 나이 많아 늙어 죽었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나이 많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장수의 복을 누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 중에 하나가 장수의 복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많은 성경의 믿음의 성도들 가운데서도 몇 명 되지 않는 그 장수의 복을 누린 사람, 성경에서 장수의 복을 의미하는 표현을 기록한 사람 몇 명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에 대한 기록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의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가 마지막 죽을 때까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렸다라고 말해요. 그가 스스로 누릴 수 있는 것은 마지막까지 누렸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자기 후사까지 안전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후사까지 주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이야기하는데 29절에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선지자들이 기록을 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표현을 좀 다르게 사용하고 있어요. 뭐라고 표현합니까? 사무엘은 선견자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나단은 선지자, 그리고 갓에 대해서는 선견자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우리 선견자, 우리 한국말은 똑같지만 히브리 단어는 달라요. 그래서 갓에게 쓰인 단어는 로에라고 말하는 그 단어이고, 죄송합니다. 로에라고 하는 단어를 사무엘은 로에라고 하는 선견자라고 하는 단어를 썼고, 나단은 선지자라고 하는 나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선견자 마지막에 쓰인 갓에게 쓰인 단어는요, 호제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세 개 단어가 다 달라요. 그런데 의미는 로제와 호제, 그러니까 선견자라고 하는 단어는 이게 의미가 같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라고 하는 나비라고 하는 단어는 좀 의미가 좀 달라요. 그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선견자라고 하는 단어는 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보냐면 하나님의 계시나 하나님의 뜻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뜻을 분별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죠. 선견자. 선지자는 완전 반대예요. 선포하다, 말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계시나 뜻을 알아서 그들에게 선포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라고 하는 단어는 오늘의 목사라고 하는 의미와 좀 더 많이 닿아져 있습니다. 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성경을 기준해서 성경 말씀에 그 계시들을 받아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지자라는 표현보다는 선견자라고 말하는 예언자적 개념과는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직통 계시를 받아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자, 어찌되었든 다윗을 기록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전하는 이들이 다윗에 대해서 기록했다라고 그걸 표현합니다. 왜요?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사관들이죠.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 선지자들이 왜 다윗의 생애를 기록했습니까? 그 이유는 다윗의 생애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무엇이 있었다는 것이죠? 순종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인정받고 있느냐, 누구로부터 기록되어져 있느냐는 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았던 것처럼 다윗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생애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대감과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쳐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것이죠? 선지자들과 선견자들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세 명은 사무엘과 나단과 갓은요, 다윗을 위하여서 언제나 조언을 했던 사람이고 그가 잘못되었을 때에 잘못했다라고 지적했던 사람이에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이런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았던 다윗이라는 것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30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의 생에 대해서 누가 또 기록하고 있습니까? 주변 나라들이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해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가 살아갔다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부터요? 주변 나라로부터, 우리말로 표현해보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역대상 말씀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서는 기록되어져 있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마다 의도를 가지고 기록을 해요. 그래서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는 포로기 이전에 쓰여진 글이에요. 그러니까 평안한 시절에 쓰여진 글이죠. 그래서 어쩌보면 있는 그대로 기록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승리한 입장, 그죠? 다시 말해서 정권을 잡은 사람들 입장에서 기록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다윗의 생애에 대해서는 좀 다윗을 찬양하는 글들이 좀 많아요.
그런데 역대기는 좀 다릅니다. 역대기는 포로기 이후에 포로로 70년간 잡혀가 있었던 유다 사람들이 이제 포로로부터 돌아와서 이스라엘에 정착하면서 썼던 역사서입니다. 왜 기록했냐 하면 우리의 정체성, 내가 누구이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록하는 것이 바로 이 역대상 말씀이에요. 그래서 역대기는요, 역대기 상하는 북쪽 이스라엘 왕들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남쪽 유다만 기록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았던 그 나라만 중요하거든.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봐야 될 대상이 누구라는 것이죠? 바로 다윗과 그를 복되게 만들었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가장 어려웠던 순간들을 지내왔던, 포로로 외국 생활을 70년 동안 해왔던, 내 부모가 그곳에서 죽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던 이들이 하나님이 복주시는 예루살렘을 돌아와서 다윗의 생애를 읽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를 이야기하죠? 29절에서는 하나님이 복 주셔서 그렇다. 30절에는 세상 사람들도 인정해 줬다. 그 말을 듣는 새로운 세대들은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때에 바로 이러한 어려움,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이겨낼 수 있구나 라고 하는 특별한 은혜를 경험했을 거라고요. 열왕기상 3장 6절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3장 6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멘. 잠시만 띄워두시고요. 여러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솔로몬이 고백을 해요. 뭐라고요? 우리 아버지는 어떤 삶을 살았어요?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누구와 동행했죠? 주와 함께, 주와 함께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오늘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다.
자기 자신이 이 자리에 앉아서 왕의 권위를 누리는 것은 누구 때문이다? 아버지 때문이다. 솔로몬 알았어요. 왜냐하면 다윗에게는 아들이 많았거든요. 압살롬도 반역을 했고요. 그의 형이 아비나답도 반역을 저질렀어요. 두 번이나 자기가 왕위로부터 벗어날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기가 왕으로 자리에 앉을 수 있었거든요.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고 말해요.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냐면 열왕기상 2장 말씀에 나옵니다. 자, 우리 성경을 조금 옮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말씀을 좀 펴주시겠습니까? 자, 나머지 부분은 이 부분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 거니까 열왕기상 2장 말씀을 좀 펴주시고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1절로부터 12절 말씀이 다윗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2장 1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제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로부터 12절까지 내용은 그 유언에 대한 이야기인데 요약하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그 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요압과 시므이가 행한 일을 기억해서 갚아라 라는 거고, 길르앗 사람, 세 번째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에게 은혜를 베풀어라 라고 하는 말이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2장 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3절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자, 다윗이 마지막으로 솔로몬에게 남긴 유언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라 라고 말해요. 그리하면 어떻게 할 것이라고요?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누가 한 말이죠? 다윗이 한 말이에요. 다윗이 생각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가 자기 전생에 걸쳐서 경험해왔던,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떠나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가장 고통스러웠던 순간들, 이 순간들을 기억하면서 솔로몬에게 전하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말아야 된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 그러면 너에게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와 함께 주신 말씀이 뭐냐면 이제 세 사람을 등장하는데 바로 요압이라고 하는 한 사람과 시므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다윗이 죽여라 라고 내용이 그렇습니다. 죽여라 라고 하는 내용을 남기고 있습니다. 요압은 어떤 사람입니까? 요압은 다윗과 함께 군대 장관을 지냈던 사람이고 다윗의 가장 측근이고 친척이에요. 법적으로 따지자면 솔로몬에게는 삼촌뻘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죽이도록 종용하고 있습니다. 왜냐 하면 그가 평안할 때에 사울 왕의 군인이었던 아브넬을 죽이고 그의 또 다른 형제를 또 죽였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요압을 함부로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그 권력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행동했던 사람이 이 요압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를 죽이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윗이 죽고 나면 이 요압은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군사력과 그리고 세력들을 이용해서 솔로몬을 위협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죽이도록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는 사람은 시므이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냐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 도망갈 때에 따라오면서 요구했던 사람입니다. 돌아오는 길에 이 시므이가 먼저 와서 용서를 구하고 돌아오는 길을 도와줬던 주는 과정에서 다윗이 용서를 해줘요. 다윗은 용서해줘요. 그러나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시므이를 용서하지 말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또한 정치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시므이는 사울 집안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언제든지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시므이를 살려둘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다윗이 지금 권면하고 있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해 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두 번째는 뭘 이야기합니까? 정적들을 정리해 라고 말해요. 다윗이 죽음을 앞두고 왜 정적들을 죽이라고 이야기할까요? 다윗이 자기 치세에는 그들을 누를 수 있었지만 죽고 나면 솔로몬이 그들을 감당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정치하는 데 있어서 정리해야 될 것들을 정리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더 이야기합니다. 바르실래입니다. 이 사람은 다윗이 이제 압살롬에 의해서 도망갈 때 그를 끝까지 수행했던 사람이에요. 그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고 그렇게 도와줬던 사람인데 돌아오는 길에 바르실래를 자기 궁으로 가자 해서 그가 거절합니다. 아닙니다. 그러면서 자기 아들 두 아들을 왕궁으로 데려가라고 부탁을 하죠. 그 아들들에 대한 부탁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은혜는 알고 은혜는 갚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다윗이 지금 걱정하는 거는 뭐냐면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밀하게 살펴봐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마치 우리 부모가 자녀들을 내보낼 때 가지는 마음과 같아요. 요즘 제가 근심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기도 제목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제 담비가 고3이 되어져서 내년쯤이면 이제 학교를 가게 될 것이고 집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일단은 내 눈앞에 안 보이게 되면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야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라고 하는 불편함이에요. 그러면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신앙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좋은 교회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마음을 좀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다윗이 자기의 죽음을 앞두고 있으면서 솔로몬에게 말하고 부탁하고 있는 두 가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 그리고 사람들을 잘 살펴봐. 네가 죄송합니다. 정리해야 될 사람은 정리하고 네가 붙들어야 될 사람은 붙들어야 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생의 죽음과 인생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사람들을 기억하는 이유는 다윗의 머릿속에 이들이 강력하게 남아있었기 때문이에요. 정리해야 될 사람 정리하고 은혜를 베풀어야 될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 여러분, 이곳에서 발견하고자 하는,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은혜는 무엇이냐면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기억되어지는, 선한 일로 기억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때 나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그 사람, 아, 그때 나와 함께 하나님의 일들 위하여 열심 냈던 사람, 이렇게 기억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억 속에는 하나님의 기억 또한 포함되어져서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고 내가 너에게 복주고 은혜 베풀어 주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 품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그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큰 은혜로 베풀겠다.
천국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의 죽음 앞에서 솔로몬에게 권하는 이 두 가지 이 권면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한 동일하게 권면되어져서 하나님을 깊이 알고 또한 여러분의 삶의 주변 사람들을 잘 돌아볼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